누구인가? 지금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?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는가 말이야? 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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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이 옵니다 폐야 <laughs> 참으로 딱하구나 지미 지금 관심법을 하고 있는데 어찌 기침을 할수 있느냐, 이 미련한 거사! 송구하옵니다, 폐하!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가만히 보니 네놈 머릿속에는 마구니가 가득 찼구나. 여봐라, 내 군은 들어라. 예! 저자의 머릿속에는 마구니가 가득하다. 그 마구니를 때려 죽여라. 폐여 연부장은 뭘 하는가? 저자를 쳐라 폐여 저자를 죽이라고 하였느니라 천 놈은 마군이다천 놈을 어서 쳐 죽여라 천 놈을 금부장은 뭘 하느냐 천 놈을 쳐 죽이라고 하였느니라 네, 폐여 나의 영신이라 눈을 감아라 살려주시옵소서 살려주시옵소서 폐아 살려주시옵소서